저는 오늘 이제 좀 말씀드릴 내용이 좀 바이오의 미래 생명 디자인이라고 좀 말을 좀 조금 거창하게 쓴 것 같긴 한데요. 아직은 우리 현실 속에 와닿지 않는 이 과학 기술들이 앞으로 빠르면 5년, 10년 혹은 20년 안에 우리 삶에 어떤 식으로 다가올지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국가에서 제시한 본 자료를 보니까 혁명의 주기가 굉장히 짧아지고 있고 그 영향력은 더 넓은 범위로 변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 이제 뭐 농업혁명이라고 하면 산업혁명을 하는 것들이 그 일부에서 일어났지만 이제 4차 산업이라고 하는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다양한 각도로 저희가 모르는 분야까지 이 혁명에 이런 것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AI를 필두로 하여 정보혁명들에서 빅데이터 부분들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부분들도 있지만 모르는 사이사이까지 저희 농업 분야에서도 식물 빅데이터, 식물이 어떻게 자라고 없어지고 하는 것들을 포함해서 그 영역의 폭이 굉장히 빨라지고 넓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혁명들이 일어날 때는 각각에 대한 1차 산업에 따라서 산업 부분들의 모든 파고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게 모든 모두에도 모든 게 플랫폼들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에도 특정 플랫폼들이 깔려 있고 기계도 플랫폼, 컴퓨터도 플랫폼, 그다음에 정보도 플랫폼이 깔리고 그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산업적인 혁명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이오 쪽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 부동산, 뭐 기계, 음악, 인터넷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 느껴지는데 이 바이오 쪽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우리한테 일상적으로 다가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가오려면 제가 아프거나 뭔가 제가 뭔가 이걸 이용해서 서비스를 받거나 서비스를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럴 일들이 거의 없죠. 거의 없다 보니까 뭔가 나와는 다른 세계의 어떤 바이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아, 우리나라의 코로나 진단 장비, 진단 키트가 굉장히 좋다, 뭐 이런 것들도 알게 됐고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교육도 되고 있으면서 이제 그런 바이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DNA에 대한 얘기들이 연일 뉴스나 많은 잡지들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많은 과학 잡지들이 이 유전자를 대표하고 있는 지놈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거, 유전자를 공학한다, DNA를 맞추고 자르고 붙이고 가공하고 뭐 우리가 생각하는 공학적인 모든 것들을 하는 것들을 이제는 레볼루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최근 들어서 특히 2010년대 이후로 굉장히 많은 표현들이 이제 genomic revolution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혁명들에 있어서 우리가 제일 이제 알아야 될 것들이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이제 DNA, 세포, 그 다음에 배아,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이 세 가지의 배아의 혁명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이 DNA라고 하는 거, 과거의 DNA는 1950년대에 제임스 왓슨과 크릭이 DNA는 이렇게 이중 나선 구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웬만한 모든 사람들은 이제 모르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DNA가 이렇게 꼬여 있다라는 것들은 대부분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DNA가 꼬여 있고 이것들을 자르고 붙인다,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어 있고, 그런 정보들이 계속 누적이 돼서 우리는 DNA를 읽을 수가 있고, 이제 읽는 것을 떠나서 이제는 기술이 좋아지면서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요 순서대로 DNA 코드를 실험실에서 화학적으로 합성을 시켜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포 사진입니다. 이렇게 요 하나가 조그만 세포고요. 밑에 있는 큰 세포들은 움직임이 느리고 요 작은 세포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세포들도 이제는 과거에는 볼 수도 없고 어떻게 맞출 수도 없었는데 이제는 빠르게 자랄 수도 있고 못 자라게 할 수도 있고, 이런 3D에서 아파트처럼 층을 만드는 세포 배양 기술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동물을 만들게 하는 이 체외 수정, 시험관 아기죠. 이제 우리나라 지금 저출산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는데, 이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동물이 태어나는, 아이가 태어나는, 그래서 이렇게 DNA 공학, 그 다음에 세포공학들이 아이를 만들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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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NA는 DNA 따로 놀고 세포는 세포로 따로 놀고 정자와 난자 수정은 수정자로 따로 놀다가 이제 결합이 됩니다. DNA를 연구하는 사람들과 세포를 연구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시험관 아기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결합이 되면서 이제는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제 생명을 우리가 디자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전자의 정보들을 이제 알게 됐고, 정보들을 세포에서 가공하게 되고, 가공된 세포에서 그게 생명에 이상이 없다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걸 이용해서 디자인을 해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designed animal이라는 것들을 만들게 되고 designed product를 만들어내는 시대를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 이 designed 시대는 1974년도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흘러갔죠. 그럼 이 designed 동물들이 왜 우리는 아직까지 사람들한테 노출이 덜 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우리 일상생활에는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필요하냐면 연구에 필요하기 때문에 연구자들만 이 designed 동물들을 관심을 갖게 되죠. 자, 이런 실험 동물들에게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실험 동물들을 태어나게 하는 것들은 우리한테는 흔한 일들이지만, 이런 실험 동물들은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DNA 공학과 세포공학이 결합되면서 멋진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쥐의 서로 다른 큰 쥐, 이건 집쥐고 이건 생쥐인데요. 집쥐와 생쥐를 줄기세포를 섞어버리면 두네들이 키메라가 나오게 됩니다. 키메라를 만드는 이유는 이런 동물들을 섞음으로 해서 세포들이 어떻게 싸우는지를 보기 위해서 암세포하고 암세포가 아닌 것들을 어떻게 섞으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기 위한 것들. 나아가서 어떤 장기가 없애버리게 한 다음에 그 장기를 다시 만들어내게 하는 것들을 이 쥐를 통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의 동물들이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신경, 이게 색깔들을 칠한 게 신경세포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아름답게 나오는 게 이게 일부러 칠한 게 아니고요. 여기에다가 외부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토마토 유전자, 토마토 유전자는 빨간색이죠. 빨간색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jellyfish에 있는 그린색을 집어넣고, 그래서 이런 색깔들을 우리가 섞어서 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뇌의 색깔이 약 99가지 칼라 이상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런 아름다운 새의 모습이 나왔고, 그래서 우리는 그 쥐가 뇌가 아름다운 색을 rainbow하고 brain을 합쳐서 브레인보우라는 이제 이름을 붙였죠. 우리가 신경학적으로 단기 기억, 장기 기억, 짧은 뭐 이런 부분들을 신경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는 그 세포의 색깔을 칠해놓을 수가 있고, 그 색깔을 칠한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기억에 대한 연구를 할 수가 있다고 해서 많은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게 무슨 도움이 돼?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럼 도움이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질병이죠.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들 왔다가 이제 이해를 하십니다. 자, 이런 뭐 기억들, 이런 색깔들이 있어서 나의 생활과 관련이 없다고 하지만 이제 질병하고 들어가면 좀 관련이 있죠. 그래서 사람의 이제 designed mouse, designer mouse라고 해서 질병에 맞춰서 나와 똑같은 질병을 가진 쥐를 만드는 거죠. 사람을 만드는 건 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으니 나와 똑같은 질병, 아주 희소한 유전병이라든지 무슨 특수한 질병들이 있는 경우에 그 질병이 없으니까 새로운 약이 있어도 치료를 못하는 것들이죠. 근데 그러면은 그와 똑같은 거를 동물에서 만들면 그 동물을 가지고 우리는 치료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디자이너 마우스, 그래서 사람 질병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질병, 세포 이런 것들을 우리는 마우스를 만들어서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Next Generation이라고 하는 유전자 공학이 얘네들한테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사실 우리한테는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깊이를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엄청난 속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NA를 바꾸고 붙이고 하는 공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좀 이제 우리한테 가까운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조금 이제 아, 이게 조금은 가까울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이 산업동물, 이 농장동물이라고도 부르고 있는 이 농장동물의 의미는 뭐 우리한테 이제 일상이죠. 우리에게서는 없어서는 안 될 식량이죠. 식량과 또 필요한 일부는 뭐 가죽을 제공하기도 하지만 이 식량을 제공하는 것. 세계 농업기구가 1980년도부터 이제 2050년도까지 얘기하는 이 단백질 수요량입니다. 과거부터 1980년대부터 우리는 계속 그 요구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생산, 고기량을 줄이자고 하지만 더 늘고 있고 더 많이 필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흐름들을 1980년 이전부터도 사람들은 알고 있었죠. 그래서 목장을 하시는 분들이나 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첫 번째 관심사가 바로 동물의 생산량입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주로 하고 있는 소에서는 미국 농무성 자료인데 1940년도하고 2010년도에서 그 당시에 이제 소는 약 마리수는 25 밀리언이었다면 당시에 우유 생산량은 2000kg밖에 안 됐어요. 근데 지금 2010년도에는 소의 숫자는 지금 10 밀리언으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우유 생산량은 10,000kg으로 5배 이상 증가했죠. 숫자는 줄고 우유 생산량은 5배 이상 증가할 수 있었던 거. 결국 우리가 시간이 변하면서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단백질에 대한 요구량이 증가하고 있고, 그 요구량을 사람들은 어떻게든 간에 늘리기 위해서 선택한 게 바로 이 선택적 교배입니다. 그 선택적 교배를 하기 위해서 이 1970년도에 이때쯤에서 나온 게 아까 얘기했던 체외수정 기술입니다. 사람한테는 체외수정이지만 동물에서는 우량 형질 보급입니다. 동물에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우성학입니다. 동물을 키우는 목장 주인들은 소 한 마리가 우유를 2배를 내주는 게 나았기 때문에 더 좋은 유전자를 갖고 더 좋은 생산량을 갖는 걸 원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맞춤형 수정을 하는 겁니다. 다시 소로 돌아오면 이 소는 사람하고 비슷한 게 생산성이 떨어져요. 1년에 한 마리밖에 못 태어나고, 또 소가 다시 임신하려면 한 번 태어나려면 1.5개월 걸려야 되고, 임신하려면 또 1.5년 지나서 임신하는 것도 한 마리밖에 못하죠. 근데 1톤짜리가 새끼를 한 마리밖에 못 낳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한 번에 2마리, 3마리, 4마리 낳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 생산성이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연구를 해서 이렇게 이제 이게 지금 세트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한 마리에서 이제는 자연 임신을 시키지 말자. 생식세포, 즉 난자만 주고 우리는 바깥에서 수정을 시켜서 여러 마리를 동시에 임신시키자. 그래가지고 얘한테서 난자만 채취하고 바깥에서 수정을 해서 한 번에 같은 씨를 3마리, 4마리, 5마리 동시에 태어나게 하는 기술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요 1970년대 요때부터 개발되기 시작했고, 이제는 이 기술은 거의 보급이 돼가지고 빠른 속도로 지금 일상에 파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이제 국내에 들어와서 한우도 이렇게 변했습니다. 같은 한우인데 체중이 이렇게 변하는 2배까지 올리는데 말한 것처럼 우량 형질을 뽑아가지고 걔네들끼리만, 우량끼리만 우성적으로 우리가 번식시켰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아마 더 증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몸 안에서 수정돼서 태어나는 것보다 몸 밖에서 수정시켜서 태어나는 비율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계속 현실적으로 나가와서 우리는 옛날에는 사람들이 동물을 키울 때는 아, 오늘 태어났는데 좋은 소가 태어났고 좋은 돼지가 태어났으면 이제는 그냥 자연적으로 선택을 하려고 했죠. 그래서 옛날 과거에 natural selection을 해서 이제 멧돼지가 있고 개도 있고 소도 있고 해서 자연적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 사회에 맞춰서 동물을 키웠다고 하다가 이제는 artificial로 바꿨어요. 이제 수정을 좀 하는 거죠. 인공적으로 좀 하자. 좋은 것만 선발해서 하고 정자 난자도 임신시키자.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됐었죠. 그러다가 이제는 이제 앞서 얘기했지만 이제 앞으로는 디자인하자. 이제 뭐 어차피 다 알고 있는데 이제 우리한테 조금 더 돈 낭비도 아끼고 시간 낭비도 하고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고 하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수십 년간 동물의 자연 진화와 선택적으로 우리가 임신을 통해서 얻어진 유전자 정보들 그리고 그런 과학 기술들을 결합을 해서 이제 디자인해서 번식을 시키자. 그래서 breeding by design 이란 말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designed baby, designed animal, 생명 디자인 이렇게 세포가 결합되고 그 다음에 DNA 세포들 그 다음에 이거 결합되면 이제는 이런 이상한 형태 같지만 이렇게 파란색 쥐가 나오게 되고 뿔이 없는 소가 나오게 되고 등심이 많아지고 우유에서 약이 나오게 되고 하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디자인을 통해서 동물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언제부터 있었냐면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여기 되는 게 아니라 1950년대부터 벌써 있었어요. 바로 아까 얘기했지만 동물을 복제하려고 그때부터 이 시도가 있었던 거죠. 사람들은 과거부터 이렇게 계속 동물을 디자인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너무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지금 뭐 제가 미친 과학자처럼 나 동물 디자인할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배우기 이전 태어나기 이전부터 이 1911년생 로버트 브릭스하고 토마스 제이스 킹이라는 1920년에 태어난 이분들이 올챙이 이 개구리 알 갖고 실험을 했었던 거죠. 해가지고. 그래서 이 1930년에 존 거든이 처음으로 개구리 복제를 하면서 노벨상을 받았죠. 그래가지고 이 동물을 개구리부터 복제를 했던 것들이 일어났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사람도 복제하고 싶고 개도 복제하고 싶고 모든 동물을 복제하고 싶어서 복제 기술들이 굉장히 빨라게 됐죠. 이제 죽지 않고 불로장생을 꿈꿀 수 있는 시대가 동물은 열렸죠. 원하고만 한다면. 이런 단순하게 복제를 하면 사람들이 좀 거부감이 느껴요. 사람 복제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것들에. 근데 이제 좀 방향을 바꿔서 치료를 바꾸면 방향이 바뀌죠. 그래서 이제 최근 들어서 가끔 뉴스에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돼지 원숭이, 아까 얘기했던 키메라를 만듭니다. 이제 그래서 돼지 몸 안에 사람의 췌장, 이자가 자라게 하는 기술들이 이제 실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사람 걸 못하니까 이제 원숭이 걸 집어넣죠. 그래서 돼지하고 사람의 원숭이 줄기세포를 섞어가지고 이제 동물들이 장기들이 만들게 하는 실험들이 직접 이루어지게 되고, 이제 아예 태어날 때부터 돼지 자체가 사람의 장기를 갖고 태어나게 하자 하는 시도들이 최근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동물로부터 배워야 되는 것들이 많은데 바로 이제 이 백신이죠. 지금 뭐 코로나 백신이 언제 나오냐 마냐 그러는데 이 천연두 백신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백신이 나왔는데, 백신의 어원이 여기 제가 조그맣게 써놨는데 일부러 백신의 어원이 라틴어로 vacca와 medicine이라고 하는 걸 합친 겁니다. vacca는 소라는 뜻이고요. 암소라는 뜻이고 뒤에 C는 의학이라는 뜻입니다. 암소의학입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천연두에서 이 소의 우두라는 데서 그 세균을 분리해 가지고 바이러스를 분리해서 이제 질병이 예방될 수 있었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백신이 시도된 게 바로 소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과학 기술들이 점점 발달돼 가지고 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났는데, 에이트린이라고 하는 염소의 약이 나왔습니다. 사람의 항응고제라고 하는 유전 물질을 이 염소에 이식을 시켰어요. 그래서 사람 유전자를 잘라다가 염소에 집어넣어서 이식을 시키고 그 염소가 그 유전자를 이식받은 거죠. 그래서 내게 아닌 사람 게, 그러니까 양의 입장에서는 양의 유전자가 아닌 사람 게 내 몸에 들어와 가지고 내 몸에서 이식이 돼서 자치 자라고 있는 거고, 새끼를 낳아도 나의 새끼도 이 양의 새끼도 사람의 유전자를 갖고 나온 거고, 그리고 우유를 짜니까 그 우유에서 이제 사람의 단백질이 나오기 시작이 됐습니다. 실제로 이제 사람의 단백질 약이 우유에서 나와서 이제 2009년도부터 이게 FDA 승인을 받고 판매가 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있죠. 뭐 순대집 이야기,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돼지는 순대를 남긴다, 이런 사진이 있는데 뉴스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가축은 죽어서 신약을 남긴다. 이런 부분들도 이제 가능해질 수 있다. 아직 일상을 되지 않았지만 이 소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되고 있지만 최근에는 결핵에 안 걸리는 소를 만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돼지를 키우는 가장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가 PRRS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돼지 호흡기 유산병이라고 하는 이 PRRS에 안 걸리는 돼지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유전자가 근육이 늘어나는 소와 양을 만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돼지 열병 요즘 무섭긴 한데 아프리카 돼지 열병 말고 돼지 열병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 그 돼지 열병에 안 걸리는 돼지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이렇게 뿔이 없는 소를 만들어서 소들이 뿔로 인해서 발생되는 문제를 제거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경상북도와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일을 하고, 첫 번째 이제 농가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먼저 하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와 계신 이준구 박사님과 같이 해서 좋은 소들을 아까 얘기해서 번식시켜 드리자. 그래서 좀 좋은 소들을, 암소들 혹은 수컷들을 해서 좀 번식시켜야 할 수 있는 기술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공동으로 해서 이 경상북도에 원래 소가 제일 좋았는데 좀 구제역 때문에 조금 힘들었고 다시 그거를 빨리 만회해서 이 최고의 다시 한번 유전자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지금 작년에 만들었던 저희가 이 광우병에 안 걸리는 소를 일단 이론적으로는 그 한 4년 전부터 제가 국가 프로젝트 기업과 같이 했는데 이 광우병에 안 걸리는 소를 일단 작년에 성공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소들을 키워야 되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근육이 좀 많게 하는 한우도 저희가 태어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외에도 몇 가지 뭐 저희가 영구적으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는데, 크게 저희가 지금 경상북도 축산기술연구소와 이런 현장에 당장에 도움이 되는 일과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일들, 그리고 새로운 품종에 대한 것들을 이 designed bio 기술들을 이용해서 지금 선도를 하고 있고요. 지금 요 결과나 이거 결과들은 뭐 제가 알기로는 저희 지금 저희가 처음이지 않을까, 전 세계 정보를 보면 굉장히 기술 경쟁력에 있어서 지금 전 세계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약간 서로 앞다퉈서 일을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왜냐하면 DNA 정보나 유전 정보들이 워낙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가 먼저 이런 거를 개발하고 특허를 만들고 산업화하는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뭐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고, 특히 남미와 북미 그다음에 이쪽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이미 다 법적으로 이런 상용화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들을 만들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뭐 여기 있는 계신 분들 중에 혹시 행안부 가시면 이런 것들을 좀 빨리 좀 법제화 시켜서 우리가 나도 할 수 있게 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이 연구는 우리나라가 사실 세계적으로 빨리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도가 없으니까 이게 산업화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 포항에 있는 지금 뭐 테크노밸리 그 식물 그린 바이오 사업도 이것도 굉장히 지금 더디가 있는데 시작은 되게 빨리 했는데 이 제도가 계속 못 받쳐주니까 나갈 수가 없는 참 어떤 대한민국이라는 작은 나라 혹은 기술 기반과 인력 중심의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지만 이제 좀 선도해 가지 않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어려운 내용을 제가 쉽게 드린다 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